진짜요?
아, 죄송해요. 마지막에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하다가 콧구멍에 날파리가 들어가가지고. <laughs> 아유, 나 또 머리털 나고 콧구멍에 날파리 들어가는 것도 처음이네. 아유, 원래 여름에 행사하다 보면 입으로 몇 마리 좀 먹거든요. 근데 또 코로 들어가는 것도 처음이에요. 이 콧구멍 평수를 늘리고 나서부터는 별게 다 들어가네. 옛날에 작을 때는 안 들어가던. 아. <laughs> 여기에서 여러분들이랑 저랑 사진을 찍고 싶다고 하십니다. 괜찮으세요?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자리에 그대로 앉아 계시고 제가 이렇게 뒤돌 테니까 여러분들은 포즈만 취해주시면 돼요. 아셨죠? 감사합니다.
괜찮아요, 괜찮아. 오.
아, 나도 알고 있어요.
근데 저 사진
이거 치울까요? 장구. 아, 괜찮아요.
괜찮아요, 그냥 하세요.
여러분 포즈 하나, 둘, 셋.
맨발 걷기 하다 왔어요.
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아유, 감사합니다.
정면에서 찍었어. 정면.
아유, 아니, 그쪽은 안 찍었냐고요? 저 카메라가 얼마짜리인데 1,500만 원짜리. 그래서 여러분 지금 새치 있는 거 하나하나 다 나와요. 그러니까 저기에는 서천 깔매기가 날아다니나 보네. <laughs> 근데 서천은 뭐가 많이 잡혀요? 응? 다 잡혀요? 쭈꾸미! 쭈꾸미. 그리고 아, 다 잘 잡히는구나. 그럼 꼴뚜기? 저희 아빠는 얼마 이제 조금 있으면 금어기가 풀려가지고 이제 문어를 잡으러 나가실 거거든요. 그러고 보니까 다 이렇게 연체동물을 좋아하시는구나. 저희 아빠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잘 잡으시는구나. 근데 덥지 않으세요? 괜찮으세요? 박수 치는 것보다 부채질 하시는 속도가 더 빠르신 것 같아가지고. 괜찮아요. 여러분들은 부채질 마세요. 제가 놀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전에 현역가왕이 끝났는데 현역가왕 보신 분 계세요? 제가 현역가왕에서 많은 노래를 불렀었는데 혹시 불렀던 노래 중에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광대. 그리고 또 남도 가는 길? 서천 가는 길은 왜 다시 멀더냐.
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흥타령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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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타령이 좋아 좋아 나는 좋아 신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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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타령이 나는 나는 나는야 좋아. 또 있으세요? 백세 인생? 그거는 부르지 않았는데. <laughs> 그래서 현역가왕의 첫 번째 무대에서 불렀던 노래를 이번에는 불러드릴까 합니다.